최근 한 일본 여성이 쓴 글이 일본 SNS에서 화제인데요. 그 일본 여성은 한국에서 유학 생활을 1년 해왔고 중국에서 유학 생활을 1년, 각각 1년씩 유학 생활을 해왔다면서 한국의 많은 부분이 일본과 비슷하면서도 다르지만 중국은 마음 각오를 단단히 하고 가야 한다는 내용의 글을 올렸습니다. 해당 여성은 현재 일본에서 화제인 어떠한 일 때문에 이러한 글을 올렸는데요. 현재 중국이 해외 단체 여행에 대한 규제를 풀면서 많은 중국인들은 일본과 한국으로 여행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식당은 대부분 한국의 식당보다는 아주 조용한 편인데요. 일본의 식당에서 트림과 방귀를 많이 뀌는 중국 관광객들이 실제로 일본의 큰 사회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 글의 원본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올려놓겠습니다. 이러한 사회 문제가 이슈가 되면서 일본인들은 중국인과 한국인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중국인과 한국인들은 겉모습만 봐도 구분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한 댓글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한국인과 중국인 구분은 엄청나게 쉽다. 오사카에는 한국인들이 중국인의 수만큼 엄청나게 많다. 하지만 나는 웬만하면 한국인과 중국인을 겉모습만 보고도 구분하는 편이다. 일단 한국인들은 옷을 잘 입는다. 잘 입는다는 것이 과하게 입는 것이 아니고 색을 제한적으로 쓰는 패션을 추구한다. 액세서리도 많이 쓰지 않고 아주 심플해 보이면서도 옷을 잘 입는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머리 스타일은 가장 깔끔한 스타일을 선호한다. 그 반면에 중국인들은 로고 플레이를 많이 한다. 로고 플레이란 옷이나 가방에 큰 로고가 들어가 있는 스타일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중국인들은 로고가 크게 박혀있지 않은 옷은 절대로 사지 않는다. 돈을 써서 옷을 살 때에는 무조건 그 회사의 로고가 크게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일본 여행에 오면 명품 옷을 입는데 그 옷들의 로고가 몸 전체를 덮는 경우가 많다. 머리 스타일도 많이 다른데 중국 여행객들의 머리는 굉장히 윤기가 흐르고 빛이 난다. 사실 이건 머리를 잘 안 감기 때문인데 중국 남성들은 머리를 감지 않은 상태로 그 위에 왁스를 발라서 윤기를 더 낸다고 한다. 사실 다른 백인들이면 몰라도 우리 일본인들에게는 한국인과 중국인 구분이 너무나도 쉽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이러한 관광객 수의 증가로 인해서 일본에서의 중국인과 한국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이 사실인데요. 중국과 한국에서 각각 1년씩 유학 생활을 했다던 일본 여대생의 글이 큰 화제였습니다. 해당 글은 이렇게 시작했는데요. 저는 몇 년 전에 한국에서 교환학생 생활을 1년 동안 하고 일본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중국 교환학생도 1년 정도 하고 왔죠. 저만큼 한국과 중국 생활의 차이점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한국의 경우는 일본과 비슷한 점이 많으면서도 다른 점이 많아요. 하지만 한국이야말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일본과 생활 방식이 가장 비슷한 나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국은 일본과 달라도 너무 달라요.
중국에서의 삶은 몇몇 분들에게는 고될 수 있습니다. 제 친구들을 보면 제 친구들은 중국에서는 길게 못 살고 못 버텨서 금방 일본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 사람들이 유학을 생각 중이면 한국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중국과 한국의 가장 큰 차이는 물건을 구매할 때에 있습니다. 중국에는 가격표라는 것이 딱히 의미가 없습니다. 상인들은 물건의 가격을 무조건 높여서 부르기 때문에 당신이 중국어를 잘하지 못한다면 무조건 물건들을 비싸게 사게 될 것이다. 중국어를 잘하지 못한다면 중국을 절대 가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 중국어를 하냐 마냐에 따라서 당신의 생활비의 수준이 크게 달라질 것이다. 월세를 계약할 때에도 중국어를 못하면 사기 당하기 쉽다. 택시를 탈 때에도 중국어를 하지 못하면 모두들 미터기를 끄고 달린다. 미터기가 고장났다는 이야기만 들을 수 있을 것이다. 만약 당신이 중국어를 할 줄 안다면 모든 상황에서 할인을 요구하라. 중국에서 할인을 요구할 때에는 아무도 거절하지 않고 바로 할인 가격을 제시해주기 때문에 사실 할인이 정말 쉬운 나라다. 대부분 물건을 팔 때 정가보다 가격을 올리는 이유는 종업원 자신이 받을 팁 가격까지 추가해서 가격을 부르는 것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러한 문화는 한국에 없다. 한국은 웬만하면 모든 것을 정가에 판매한다. 이것은 일본과도 다른데 일본의 모든 물건은 가격표보다 비싼 돈을 받는다. 왜냐하면 일본의 물건에는 세금이 붙지 않은 가격이 가격표에 붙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한국의 모든 물건은 이미 세금이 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물건을 살 때엔 가격표 이상의 금액을 낼 이유 없다. 한국에서 살면서 일본과 가장 비슷하고 느꼈던 것은 바로 기술자들이다. 중국의 경우 많은 기술자들은 찬밥 신세를 받고 있다. 대표적으로 벽지 도배를 하는 사람들인데 중국에서 이 사람들은 사회 최하층민과 같은 취급을 받는다. 하지만 한국은 다르다. 한국은 벽지 도배를 하는 사람들이 대기업 삼성에 다니는 사람들만큼 벌거나 혹은 그것보다 더 많이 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기술이 좋은 사람들의 몸값을 크게 부르는 나라다. 이것은 일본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 중국에서는 TV에 나오는 유명한 사람들이 대부분 배우들이거나 가수들이다. 한국도 K-팝과 K-드라마로 인하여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텔레비전에는 배우들이랑 가수들만 나오는 줄 안다. 사실 한국은 그렇지 않다. 아까 말한 듯이 한국은 노력을 해오는 사람들을 높게 평가하고 기술이 뛰어난 사람들을 높게 평가한다. 그래서 대부분 한국 텔레비전에 나오는 연예인들은 운동선수인 경우도 있고 한국 최고의 요리사인 경우도 있다. 정말 놀랐던 것은 한국은 만화를 그리는 사람이 한국 방송에 자주 출연한다. 일본에서는 꿈도 꿀 수 없는 일이다. 일본에서는 몇몇 만화 작가들을 제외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만화 작가라는 직업을 노가다꾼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일본과 큰 다른 점이다. 또 한국과 중국이 다른 것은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의 의식인데 한국 사람들은 쓰레기를 주머니에 넣고 다닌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 도심에는 쓰레기통을 찾아보기가 정말 힘들다. 이는 일본과 비슷한데 일본도 쓰레기통이 정말 적은 나라라서 욕을 많이 먹는다. 하지만 한국의 경우는 더 심하다. 일본 사람들과 한국 사람들의 차이라면 일본 사람들은 애초에 쓰레기를 만들 짓을 하지 않거나 포장지를 뜯더라도 쓰레기통이 있는 곳을 무조건 찾아서 그쪽으로 간 다음에 포장지를 뜯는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어딘가에서 쓰레기가 생긴다면 그것을 주머니에 넣거나 손으로 들고 다니기까지 한다. 그러고 쓰레기통을 발견했을 때 그곳에 버린다. 한국 사람들이 손에 쓰레기를 들고 다니는 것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모습이다. 중국 사람들은 다들 알고 있듯이 쓰레기통이 별 의미가 없다. 다들 아는 것처럼 그들은 그냥 길바닥에 버리는 것이 그들의 오래된 문화다. 만약 중국에 가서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는 아이들을 발견하더라도 절대로 꾸짖으면 안 된다. 중국인 부모가 당신을 고소할지도 모른다. 이외에도 두 나라는 정말 많은 차이점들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에 더 설명하도록 하겠다. 한국이라고 무조건 모든 것이 좋은 것은 아니다. 몇몇 생활 양식은 중국이 더 나은 것도 있다. 예를 들면 당신이 만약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중국은 돈을 더 주면 무조건 해결이 된다. 내가 듣기에는 중국 경찰들은 당신이 체포당할 만한 일을 했을 때 돈을 적당히 주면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다. 최근 중국 하급 간부 집에서 현금 180억 원이 나왔던 사건이 있었다. 만약 당신이 돈이 많은 사람이라면 한국보다는 중국에서의 생활이 더 맞을지도 모르겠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이 글에는 많은 댓글들이 달렸는데요. 한 댓글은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도 한국에 1년 정도 출장을 간 적이 있었다. 그때 봤던 한국의 생활 방식은 일본과 많이 비슷했다. 음식을 주문할 때 한국인들은 일본 사람들처럼 줄을 잘 선다. 혹여나 자기가 줄을 잘못 서지는 않았을까 다른 사람들의 눈치도 많이 보고 양보를 최우선적으로 해주려고 한다. 한국과 일본에서 가장 다른 점은 한국의 거리에는 커플이 정말 많다는 것이다. 특히 서울에서 유명한 거리는 대부분 연인들이 있다. 일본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다. 한국은 출산율이 엄청나게 낮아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애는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일본은 그것과는 다르게 연인 자체가 없는 나라다. 연애 시장에 완전 파괴되었기 때문에 결혼하는 사람들도 적은 것이다. 하지만 한국은 결혼하는 사람들은 많다고 한다. 하지만 결혼을 하더라도 자식을 낳지 않는 문제들이 있는 것이라고 한다.
한국과 일본은 참 비슷해 보이면서도 많이 다르다. 중국은 또 많이 다른데. 중국은 결혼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고 결혼하면 아이를 무조건 2명에서 3명을 낳는다. 자신들의 경제 상황이 마땅치 않더라도 아이는 무조건 출산한다고 한다. 한국인들이 아기를 낳지 않는 이유는 거의 경제 문제라고 이야기한다. 한국 사람들은 못 사는 것이 아닌데도 출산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의아해할 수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아이를 부족함 없이 거의 부자처럼 키우기를 원한다. 참 이상해 보일 수도 있는 생각이지만 어찌 보면 그것이 정말 선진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한다. 무책임하게 아이를 두세 명씩 낳고 굶기는 나라들보다는 훨씬 선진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한다. 일본도 무작정 출산율을 늘리려고 하는 것이 아닌 부부가 잘 살 수 있게끔 도와주는 정부가 되길 바란다. 한국은 신혼부부를 위한 정책들이 정말 많다고 한다. 그러한 정책들은 우리 일본 정부가 많이 배워야 할 것이다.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